오늘은 곧 다가올 할로윈에 코디하기 딱 좋은 할로윈 무료 아이템 3개를 알려줄 건데, 어떤 아이템이냐면 바로 귀여운 악마 뿔이 달린 듀얼 톤 악몽 헤어와 뒤통수에 유령 모양이 새겨진 유령 버즈 컷 헤어, 그리고 허전한 머리에 멋지게 장식할 수 있는 할로윈 뿔이야. 수량이 각각 4만, 4만, 3만 5천 개로 최근에 나온 무료 아이템 치고는 넉넉한 편이며, 듀얼 톤 악몽 헤어는 여캐 코디에, 유령 버즈 컷 헤어와 할로윈 뿔은 남캐 코디에 진짜 잘 어울려. 알아보러 가기 전에 잠깐!
구독과 좋아요 안 하고 그냥 가면 오늘 밤 네 꿈에 찾아간다.
먼저 Walmart Discovered 게임에 참가하자. 앞으로 쭉 내려와서 왼쪽으로 오면 오늘 얻을 아이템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, 헤어들은 새로 생긴 Discovery Pass에서 얻을 수 있어. 패스는 헤어 아이템을 누르거나 왼쪽 패스 진행 상황을 누르면 되는데, 유령 버즈 컷 헤어는 티어 5에 도달하면 얻을 수 있고, 듀얼 톤 악몽 머리는 티어 10에 도달하면 얻을 수 있어. 티어는 여기에 있는 Glide and Slip 게임을 플레이하면 올릴 수 있는데, 맨 오른쪽에 있는 솔로 모드로 들어가서 플레이하면 돼. 난이도 쉬움은 800 경험치를, 중간은 1500 경험치, 어려움은 2000 경험치를 얻을 수 있는데, 중간 난이도로 하는 게 어렵지 않고 경험치를 많이 모을 수 있어서 추천해. 플레이하는 방법은 글라이더를 타고 장애물을 통과해 끝까지 가면 되는데, 점프한 다음 스페이스바를 눌러 공중비행을 하면 되고, 월마트 표시 상자를 먹으면 랜덤 아이템을 얻게 되는데 Q를 누르면 사용할 수 있어. 끝까지 가면 게임이 완료되고 여기에서 얻은 경험치를 확인할 수 있어. 이렇게 티어를 올린 다음 패스에서 해당 아이템을 클릭해서 얻으면 돼. 마지막으로 할로윈 뿔은 이 게임의 좋아요가 12만 2천 개에 도달하면 얻을 수 있는데, 좋아요가 현재 11만 5천 개이니까 약 7천 개만 더 누르면 얻을 수 있어. 아직 맵에는 안 보이는데 곧 스폰 지점 근처에 할로윈 뿔 얻는 곳이 생길 거야. 좋아요 수가 12만 2천 개가 되면 들어와서 꼭 얻길 바래. 로블록스의 다양한 정보를 빠르게 보고 싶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꼭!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. 안녕!